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어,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그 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은 이후에, 하나님을 어, 우리의 아버지로 삼은 이후에, 성령님을 우리의 어, 정말 보호자요 동행하시는 분으로 삼은 이후에 우리의 삶이 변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아직 그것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어, 정말 모든 일을 내가 결정하며 어, 내가 주도하고 그리고 또한 내가 모든 것을 실행하기에 아마도 하나님을 어, 인도를 받지 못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의 간증이 풍성하게 넘쳐날 수 있도록 어, 우리가 나의 삶을 내가 계획하고 내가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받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참된 간증이 날마다 샘솟듯이 흘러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 창세기 이십사 장, 네, 창세기 이십사 장 어, 삼십삼 절부터, 네, 삼십삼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입니다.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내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내가 내 맹세와 상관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신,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깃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심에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고리를 그 코에 꿰고 손목고리를 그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어, 어, 덮어버렸다. 어씨. <laughs> 어, 오늘, 어, 이제 성경 말씀은, 어, 종 엘리에셀이 간증을 하는 내용이에요. 어, 여러분, 간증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 들을 때는 그렇게 은혜로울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거를 두 번, 세 번 듣다 보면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또 저 얘기네. 어, 이제 이래요. 그래서 뭐 제가 뭐 간증을 하자면 전에 이제 우리 장인 장모님, 어, 처음으로 제가 사위가 돼가지고 생신 선물을 해드리고 또 식사를 대접하고 그렇게 하느라고 어, 이제 평소에 쓰는 돈에 오십만 원이 초과가 됐어요. 그래서 이 오십만 원이 나올 데가 없는데 당시에 이제 특별, 어, 저녁에 특별 기도회가 이제 한 달 동안 성령 대망 기도회, 어, 성령을 기다리는 그런 기도회가 있었는데 그 기도회를 통해서 막 하나님, 아, 어떻게 합니까? 이거 오십만 원이 초과됐네요. 큰일 났네요. 이거 카드값이 못 내고 저는 신용불량자가 될 것입니다. <laughs> 아버지 막 이러면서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는 가운데 금방 응답을 안 해주시고 기도한 지 한, 어, 이십오 일 이후 이십구 일쯤 됐을까요? 그때쯤에 이제, 어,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어, 그런 집사님 한 분을 보내주셨고, 어, 그게 이제 장인어른 생신 때 그랬고, 그 다음 달이 이제, 어, 장모님 생신인데 그때 또 오십만 원이 또 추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또 어떡하냐 그랬는데, 어, 한 번 더 또 하나님께서 귀한, 어, 분을 또 보내어 주셔가지고, 어, 넉넉히 카드값을, 어, 메꿨고, 뭐 그분들이 그 이후에 뭐 이렇게 다시 정기적으로 그렇게, 어, 또, 어, 헌금을 해주셨는 거는, 어, 아닙니다. 정말 그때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그렇게 선한 길로 인도를 해주셨어요. 예. 이 얘기를 <laughs> 어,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오늘 아마 우리, 어, 처음 들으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한 뭐 한두 번쯤 들으신 분도 있을 것이고, 우리 아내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몇 번 들었을까요? 한 이십 번도 더 들었을 텐데, 어, 이렇게 처음 듣는 사람에게는 오, 오, 신선하네. 그런데 맨날 듣는 사람에게는 그게 지겨워요. 어, 오늘도 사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똑같은 이야기가 반복이 되거든요. 이게, 어, 이거 저번에 <clears throat> 설교하시지 않았어요? 이렇게 할 정도로 앞에 엘리에셀이 그냥 했던 거, 우리 독자들에게는 사실은 이게, 어, 두 번 있는 일이라서 어이, 지루하네 이럴 수 있는데, 오늘 이야기를 듣는 그 라반과 그 가족들에게는 오늘 처음 듣는, 어, 그런 일이에요. 간증이 원래, 어, 그런 것입니다. 어, 제가 간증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간증이라는 것은 내가 어떻게 했다 그러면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죠. 어, 옛날에 뭐 그런 얘기가 있다고 해요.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막 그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는데, 뭐 이제 누가 이렇게, 어, 그 뭐 지은 얘기 같은데, 나귀의 착각이라고 사람들이 그 탄 예수님을 향해서 막 환호를 하는데 그 나귀가 <laughs> 나귀가 자기한테 환호를 한 줄 알고 우쭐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 뭐, 음, 자기가, 어, 자기 환호한 줄 알고 벌떡 일어났다 예수님 떨어져가지고, 어, 뭐, 이렇게 목베임을 당했다. <laughs> 이런 우스갯소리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간증자가 좀 그런 것 같아요. 간증자가 이렇게 간증을 하다 보면은 어떤 이 간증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 성령님께서 역사하신 그 일을 말하는 것인데, 이렇게 점점 점점 하다 보면은, 어, 내가 어떻게 됐다, 내가 어떻게 됐다. 그래서 이 간증을 잘못하는 간증은 그 주어가 내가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더니, 내가 기도했더니, 어, 내가 이렇게 헌신했더니, 뭐 하나님께서 이렇게 했다. 뭐 그렇게 하는 게 결국에는 하나님이 들어가긴 들어가지만 결국에는 내가 어떻게 해서 뭐 내가 복받을 짓을 했다. 뭐 이게 이제, 어, 좀 뭐랄까요? 좀 수준이 낮은 간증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놀라운 간증은 주어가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이, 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서, 하나님이 이끄심으로, 자, 이렇게 하는 것들이, 어, 모두, 어, 그 아주 좋은 간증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간증의 패턴들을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도 있지만은, 어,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역사를 하시더라고요. 어, 옛날에 어떤 사람이 물에 빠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물에 빠져서, 어, 이제 살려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어, 저도, 어, 정말, 어, 요나와 같이 물고기를 보내주셔서, 어, 저를 뭐 삼키던지 이렇게 <laughs> 건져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랬는, 그러고 이제 뭐 기도를 했는데, 어, 어떤 이제 헬기를 타고 구조 요원이 온 거예요. 그래서 아, 빨리 이 사다리를 타십시오 그랬더니, 아, 아니면, 아, 아니라고. 나는 기도를 해가지고 하나님이 구해주실 거라고. 아, 됐, 됐으니까 가라고. <laughs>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사람이 배를 타고 와가지고 밧줄을 내리면서 이 밧줄을 잡으라고. 아, 됐다고. 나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거니까 가라고. 어떤 사람이 막 수영을 해서 헤엄을 치면서 튜브를 던져줬는데, 아, 됐다고. 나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거라고. 그랬는데 한참을 기다려도 <laughs> 뭐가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다가, 어, 이제 어, 이렇게 수영은 어느 정도 할 수 알아서, 그런데 이제 거기에 너무 물이 차가워지면서 저체온증으로, 어, 사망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서, 어, 하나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어? 내가 왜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왜 하나님 저를 구해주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 구해주려고 헬기도 보내고 배도 보내고 사람도 보내서 튜브도 던지고 밧줄도 내리고 사다리도 내렸는데 왜 그거를 안 잡았니? 어, 이렇게 이제 이런, 어, 뭐 우스갯 예화가 있는데, 어, 바로 그래요. 오늘 이제 성경에도 그렇지만, 음, 저도 삶 속에서 많이 느껴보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직접적으로 요나와 같이 물고기를 보내서 역사하는, 어, 그런 경우도 있지만, 많은 부분 하나님께서 이제 역사하실 때 사람을 보내신다는 거예요. 사람을 보내시는데 그 사람을 뭐 이렇게 뭐 직접 몸으로 온다라기보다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시고 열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늘, 어, 예배가 마친 다음에 끝날 때마다 무슨 기도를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하냐면, 오늘 하루의 일정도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첫 번째 기도와, 그 두 번째 기도가 오늘 만나는 사람들을 축복하는 기도를 하시라, 이런 기도를 늘 하는데, 그것이 정말 이 간증의 시발점이에요. 어, 그래서 저도 사실은 날마다 간증이 넘쳐요. <laughs> 너무너무 하루가 기대돼요. 왜냐하면은 오늘 하루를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그 하나님의 인도는 변수가 많아요. 내가 계획하고 예측했던 그대로 안 흘러가요. 그래서 더 신나는 거죠. 사실은 우리는 예측 밖의 일을 경험할 때, 어, 이게 그게 싫은 사람도 사실은 많이 있거든요. 저도 사실은 그래요. 내가 계획하고 예측한 것에 빗나가면은, 어, 일이 꼬이기 시작하고 뭔가, 어, 이게 짜증이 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기는 삶을 살다 보면은, 오, 변해요, 변해. 왜냐하면 너무 기대가 돼요. 오, 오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시려고 이런 변수가, 어, 내 삶 속에 일정이 꼬이는 일들이 일어나지? 어, 하나님의 역사가 기대가 돼요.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이루시려고, 하나님께서 이런 기회들을 통해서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누구를 만나게 하시려고, 어, 이런 일들을, 어, 로 이끄시나 하는 그런 기대가 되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가운데 또 사람을 만나게 하세요. 그 사람 만난 사람을 통해서 내가 생각지도 못한, 어, 이야기들을 듣기도 하시고 내 삶의 방향을 결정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막혔던 부분이, 어, 저 사람을 통해 딱 열리기도 하는, 어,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어요. 저는 사실은 이 교회를 이제 이렇게, 어, 예쁘게 카페식으로 리모델링을 했는데 제가 바랬던 것은 교회가 너무 이제 활용도가 떨어지고 그리고 또 교회에서, 어, 뭔가 이 전도를 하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들이 이용을 해야 될 텐데 근데 너무 이제 그 교회라고 하는 그 뭐 십자가와 뭔가, 어, 좀 우중충한 분위기와 이런 것들이 좀 전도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어, 꽤 많은 돈을 들여서 이제 여기를 리모델링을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하고 몇 년이 지금 이, 삼 년이 지났는데도, 어, 그냥 기대했던 바대로 사람들이 막 이렇게, 어, 편안하게, 어, 이렇게 나름대로 교회 문턱을 낮췄다고 생각했는데, 어, 사람들이 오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기에 사실은 뭐 <laughs> 기도 외 찬양 외에는 뭐 할 게 없으니까, 아, 뭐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난주인가요? 제가 이제, 어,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일정하시, 인도하시고 또 오늘 만날 사람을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어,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전혀 내가 이제 뜻밖의 <laughs> 생각지도 못했던, 어, 그런 이제 목사님, 어, 전에 알고 교제하던 목사님이 있었는데 이제 그 근처를 지나게 돼서 그 목사님한테 연락이 됐는데 뭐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냥 오늘은 안 되나 보다라고 하는데 식사하고 있는데 이제 그분한테 연락이 와서 딱 가봤더니, 어, 거기가 교회를 리모델링을 하는데 딱 우리 교회만큼의 딱 크기였는데, 어, 거기다가 이제 원래는 그분은 나눔 카페라는 거를 하시려고 했었는데 어, 주변에 초등학생이 있는데 이제, 어, 목사님 자녀가 초등학생인데 자꾸 친구들을 데리고 오는데 뭘 할 게 없길래, 어, 어, 이제 여기다가 그냥 간단히 애들 책 보라고 책도 놓고 간식도 주고 그랬는데, 어, 그것이 이제 계기가 되어서 작은 도서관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딱 요만한 크기의 작은 도서관인데, 어, 우리 초등학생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와서 그 교회 공간을 이용하고 책도 보고 컵라면도 먹고 친구들과 담소도 나누고, 그래서 카페 이름이 담소예요. <laughs> 그래서 담소 나누면서 그렇게 하는데, 근데 이제 뭐 이게 어떻게 하셨냐고 그랬더니 막 정부에서 작은 도서관 운영해서 해가지고 이제 지원도 받고 그리고 자원봉사자들도 보내주시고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아, 정말 내가 그렇게 기대했던 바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끄시나 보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분을 만나게 하시고 그분으로 하여금 그런 이야기들을 듣게 하시고 그런 꿈을 꾸게 하시고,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막 기대되지 않아요? 오늘 기도하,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오늘 일도 인도해 주십시오. 인도해달라고 그러는데 내 계획대로 안 돼요. 어, 그러면은 어, 뭔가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있나 보다. 그러면서 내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의 가치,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그러면서 막 아이디어가 나오고 삶에 내 안에 벅차오르는 그런 감동도 있고, 때로는 그 사람을 전도해야 될 그런 길이 열리기도 하고, 어쨌든 그 사람을 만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어떻게 느끼냐면은 어, 저에 대한 또는 교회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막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열리는 마음을 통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로구나. 오늘 벌써 본문의 말씀이 그래요. 이 엘리에셀이라는 종이 말을 합니다. 어, 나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인 아브라함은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 거부가 된 것이 자기가 열심히 노력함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죠? 그를 애굽으로 인도하셨고, 어, 정말 그를, 어, 정말 그, <clears throat> 그 엘리멜렉에 있는 왕으로 인도하셨고, 거기에서 속였어요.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가지고 그 왕들의 미움을 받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게 뭐죠? 그 왕들이 미워하지 않아요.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화친을 청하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고 말하고 그들에게, 어, 재물을 주고 막 이렇게 함으로 아브라함이 막 자기의 힘으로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주변의 사람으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그래서 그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자가 되게 하셨고 하나님이 이삭이라는 아들을 백세해 주셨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아들이 상속자가 되었다. 벌써 여기까지만 말을 들어도 <laughs> 어, 그 혼담이 오가는 가운데 상대방은 혹한 거예요. 왜냐면은 엄청 아브라함이 부자인 줄 알죠. 그리고 또 아브라함이 어, 이제 그 지금 결혼 대상자가 상속자라는 거 <laughs> 여기만 해도 그냥 귀가 솔깃한데 지금부터 간증이 시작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처럼 누구를 찾아야 되나라고 하는데 아브라함이 기준을 말해요. 기준이 세속에 물들지 않은 그런 우리 아버지 고향의 집에서 찾기를 원하고, 어, 그리고 정말, 어, 그가 이쪽으로 약속의 땅을 얻기 위해서 오지 않는다면은, 어, 그러면은, 어, 나의 맹세와 상관이 없다라고 하면서 그런 맹세만을 던져줬는데 엘리에셀이 기도를 했죠. 하나님 아버지, 내가 정말 처음으로 이렇게 나오는 처녀 중에, 어, 내가 물을 달라고 했을 때 그 나에게 물을 주고 그리고 또, 어, 그 낙타까지 물을 먹이는 정말 섬김과 베품에, 어, 우리 주인처럼 같은 가치를 가진, 어, 그런, 어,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면은 그를 만나기를 원합니다라는 그 말이 마치기도 전에, 어, 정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인도하세요. 내가 생각지도 못한, 어, 말이 마치기도 전에 여인이 나타나고 그 여인이 물도 주고 스스로 기도한 것처럼 그렇게 낙타에게 물을 주고 그리고 알고 보니까 그것이, 어, 우리 주인의, 어, 동생의, 어, 딸이었다라고 하는 그것들을 생각했을 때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께, 어, 경배하였다라고 그런 오늘 간증을 오늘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간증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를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걸음으로 인도하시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의 계획하신 것, 여러분의 일정 틀어질 때, 어, 걱정하지 마세요. 그 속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들이 숨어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만나게 될 사람, 그 만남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어, 정말 어, 나 시간이 없어서 나 다른 거 해야 되는데 도망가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예비하신 것들이 있어요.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줄 수도 있고요. 어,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처럼 인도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그들을 에게 복음을 전하게 될 수도 있고요. 그들을 양육하게 될 수도 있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세요. 어, 정말 오늘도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라고 하면서 그 간증이 열 개, 스무 개 샘솟듯이 막 터져 나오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어, 말씀을 맺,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풍성한 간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그러면서도 내 계획을 세워놓고 내 계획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그 계획이 조금이라도 어긋나고 벗어나면 어, 정말 짜증이 나기도 하고 어, 또한 어, 그냥 기분이 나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불안하기도 한 그런 것들이 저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저희들이 오히려 내 계획과 어, 틀어지며 어, 이, 또 변경이 일어날 때 오히려 내가 기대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정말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그 걸음을 느낄 수 있을 것이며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만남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저희가 오늘 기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일정을 주님 인도하시고 오늘도 만나게 될 사람을 축복하오니 선한 길로 이끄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머물도록, 그래서 우리가 뜻하지 않은 그런 인도하심을 온전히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도 그 만나게 하시는 그 소중한 사람들, 그 안에 하나님의 길이 있고 뜻이 있음을 잘 깨달아서 그분을 정말 아브라함이 천사를 대접하다가 부지중에 하나님을 그렇게 대접하였듯이 오늘도 그렇게 만날 사람들을 축복하시고, 그리고 또 오늘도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걱정들, 그 걱정들이 사실은 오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만나는 사람을 통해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중보기도 하소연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머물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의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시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